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C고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께 제가 진행하고 있는 라디오 프로그램 그 부스에 들어와서 여러분께 이곳의 모습을 좀 생생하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오면요, 장비들이 굉장히 또 고가의 그 실제 방송 장비들이 많잖아요. 마이크도 그렇고 헤드폰도 그렇고 쓰이는 장비 자체가 공중파 방송 기기이기 때문에 참 고가의 장비들이 많죠. 그래서 저도 혼자 유튜브를 한번 제작을 해본다라고 하면서 이것저것 좀 사 모으기는 했지만 아유, 한 해 안 차요. 한 해 안 차요. 근데 따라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어떻게 이렇게 방송국 장비를 따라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또 열심히 하는 것이 더 즐기면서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서 여러분과 함께 계속해서 쭉 유튜브 채널 이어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또 방송국에 오면요, 저희 그 작가님께서 원고를 써서 출력을 해서 책상에 올려두세요. 그러면 이 원고를 토대로 해서 방송을 하게 되는데, 물론 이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의 말이라는 것이 내가 하는 말과 또 다른 사람이 써준 걸 그대로 읽는 것과는 확실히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감정을 넣어서 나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은 유튜브도 그렇지만 방송을 잘할 수가 있나요? 말을 잘할 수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은요, 초보자분들께서는 원고를 또 많이 읽으시고, 많이 읽으시고, 그 다음에 이 글을 나의 말로 바꾸는 그 작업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그게 중요해요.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라 나의 말을 전달하는 거. 이게 바로 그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스피치의 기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꼭 알아두세요. 이번에는요, 제가 실제적으로 이 방송 원고를 가지고 오프닝을 한번 해볼 거예요. 여러분 들으시고, 아, 이 글을 이런 식으로 읽으면은 또 들을만 하네, 감정이 좀 들어있네, 여러분께서 느끼실 수 있도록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TVN 차차차 구태연입니다. 하루 사이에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죠. 한파주의보에 또 영하권에 들어간 지역도 많다는데 다들 따뜻하게 입고 계신가요? 날씨도 점점 추워지고 있고요. 각종 SNS에서도 드디어 이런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연말 모임에서 써먹을 건배사. 먼저
송년회 마지막 주.
안녕하세요. TVN 차차차 구태연입니다. 하루 사이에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는데요. 한파주의보에 영하권에 들어간 그런 지역도 많다고 하는데 다들 따뜻하게 입고 계신 거 맞으시죠? 먼저 사우나, 사랑과 우정을 나누자. 다음 나가자. 나라와 가정, 자신의 발전을.
26일 저녁 때 괜찮으십니까?
먼저 사우나, 사랑과 우정을 나누자. 그리고 나가자, 나라, 가정, 자신의 발전을 위하여. 또 거시기, 거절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기쁘게 먹자. 또 있어요. 이 반갑다라고 선창을 하면은 친구야 라고 받고요. 나야 라고 하면 뭘까요? 가라! <laughs> 아, 그래요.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합니다. 조금 민망스럽기도 하고요. 사실 조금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지만 이런 게 또 술자리의 묘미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진하게 건배할 사람이 있고 또 함께 시간 보낼 여유가 있다는 게 중요한 거겠죠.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요. 올해도 주말이 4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미리미리 만날 사람 누가 있나 한번 챙겨보고요. 그 좋은 시간들 기다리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잘 버텨내 보자고요. 오늘 첫 곡 띄워드립니다. 유현상 꽃비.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 방송 만들어집니다. MC들은 더 열심히 또 더 실감나게 여러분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또 하는 사람들이니까요. 저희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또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좀 맛깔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도움이 되는 콘텐츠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방송 준비해야 돼요. <laughs> 조금밖에 안 남았거든요. 잠시 후에 만나요.